십일월 말부터 네이버플러스 멤버십을 통해 넷플릭스 이용권을 사용할 수 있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이 소식으로 주변에서는 벌써부터 십일월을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업계에서 멤버십 구독은 이제 기본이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너도 나도 새로운 가입자를 유입시키고 기존 유저들은 계속해서 붙잡아두기 위해 다양한 혜택을 제공합니다. 특히 배송료 인하와 배송 혜택을 중심으로 이루어졌었는데요. 자체 서비스 내의 혜택뿐 아니라 이제 타 브랜드와의 제휴도 적극적으로 추진하며 고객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네이버 플러스의 새로운 멤버십 혜택의 소식을 안내해드리며 쿠팡 와우의 멤버십까지 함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각 멤버십의 가격과 쇼핑 혜택, 디지털 콘텐츠 혜택, 라이프 혜택 등의 기준으로 두 멤버십을 비교해보겠습니다. 먼저 요금제를 비교해보면 쿠팡 와우는 월 칠천팔백구십 원, 네이버 플러스는 월 사천구백 원입니다. 이 요금제로 어떠한 혜택들을 제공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월 칠천팔백구십 원의 쿠팡 와우의 혜택을 알아보겠습니다. 쇼핑 혜택으로는 로켓프레시 신선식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낮 시간 주문건의 상품도 새벽에 도착한다거나 아침 주문건의 상품도 오늘 도착하는 등 빠른 배송을 해줍니다. 무료 배송 서비스도 있는데요. 교환과 반품까지도 삼십 일 이내의 경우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와우 회원 전용 초특가 골드박스 상품을 최대 칠십오 퍼센트 저렴하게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디지털 콘텐츠 혜택입니다. 쿠팡 와우 멤버십의 인기 혜택 중 하나는 쿠팡플레이 이용인데요. 쿠팡플레이로 다양한 영화나 드라마 등을 무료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쿠팡이츠를 통해서 무료로 음식 배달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혜택도 제공합니다. 요즘 비싸진 배달비를 절약할 수 있는 좋은 혜택이죠. 그리고 멤버십 구독에서 놓치면 아쉬운 혜택이 바로 무료 체험 서비스인데요. 쿠팡 와우는 삼십 일간 무료로 체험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하고 있으니 이 기회까지 잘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월 사천구백 원의 네이버플러스 혜택을 알아보겠습니다. 네이버 플러스의 쇼핑 혜택에서는 적립과 배송 부분으로 나눠서 이야기해드릴게요. 먼저 적립 부분입니다. 멤버십 아이콘이 있을 경우 쇼핑, 예약, 여행 등 최대 오 퍼센트가 적립됩니다. 슈퍼 적립 태그가 있는 상품은 십 퍼센트가 더 적립되는데요. 이는 시월 삼십일일까지 제공됩니다. 다음은 배송 부분입니다. 도착 보장 태그가 붙은 상품은 무료 배송을 해줍니다. 일만 원 이상 구매 시 배송비 삼천오백 원이 할인되는 것입니다. 또한 오전 열한 시까지 구매 시 상품이 오늘 도착하며 토요일에 구매해도 일요일에 도착합니다. 배송 지연이 있을 경우 포인트로 보상을 해주기도 하고요. 추가로 교환 반품 역시 무료로 가능합니다.
네이버 플러스의 디지털 콘텐츠 혜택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요기요를 무료 배달로 이용할 수 있고 포장의 경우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박스를 팔십 기가바이트까지 무료로 제공하는데요. 덕분에 사진이나 영상을 걱정 말고 마음껏 찍을 수 있습니다. 티빙과 웹툰, 시리즈온 영화 세 파트 중 월 한 개 선택하여 무료로 즐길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웹툰은 네이버 웹툰과 시리즈 웹툰 웹소설 구매 대여가 가능하도록 쿠키 사십구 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플러스가 넷플릭스와 손을 잡았다는 소식이 있었죠. 십일월 말부터 넷플릭스 광고형 스탠다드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넷플릭스에서는 월 오천오백 원 요금제인 것을 감안하면 기존 구독료보다 훨씬 좋은 혜택인 거죠. 다음은 라이프 혜택을 빠르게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롯데시네마 최대 사십 퍼센트 할인, 지에스 편의점 최대 이십 퍼센트 할인 및 적립, 호텔과 티켓 패키지 최대 오 퍼센트 적립, 신라 인터넷 면세점 최대 팔 퍼센트 적립, 네이버페이 포인트 연 최대 십이만 원, 씨유 편의점 최대 십 퍼센트 할인 및 적립의 혜택을 제공합니다. 네이버 플러스의 또 다른 특징은 멤버십에 가입 후 아직 멤버십에 가입하지 않은 가족이나 친구를 무료로 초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최대 세 명까지 초대할 수 있는데요. 다음과 같은 내용으로 혜택을 누릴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시정지 후 확인해보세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멤버십 스튜던트도 있는데요. 멤버십 하나로 대학생활 필수 혜택을 완성했다고 합니다. 우선 이 멤버십의 경우 대학생, 대학원생이 삼 개월 무료로 체험할 수 있게 해줍니다. 기존 일 개월 무료 체험이 가능한데 학생이라고 통 크게 충분히 경험해보고 결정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다고 하네요. 혜택 부분에서는 일반 멤버십과 대부분 비슷한데 추가되는 혜택과 빠지는 혜택이 있긴 하더라고요. 그중 디지털 콘텐츠 혜택 부분만 말씀드리자면 월 한 개 선택할 수 있는 디지털 콘텐츠 혜택은 티빙과 웹툰 시리즈 쿠키 사십구 개 제공은 똑같이 가져가고 케이크 영어 학습권 무제한 이용권과 스노우의 프리미엄 콘텐츠와 편집 도구를 제공하는 고급 차량 보정 혜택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플러스는 한 달 동안 무료로 체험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무료로 체험 기회까지 챙겨보세요.
지금까지 쿠팡와우와 네이버플러스의 요금제와 혜택들을 정리해드렸습니다. 자신에게 적합한 멤버십은 무엇인지 확인해보고 가입하시는 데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